우리 캐스콩 하고 싶은 거 다 해.
스마트를 보게 될 것이다.
람비님.
나, 나 락디카 샀어.
네 얼굴.
현님.
응?
내 얼굴.
아따, 나 하나 샀어.
아니 뭐야 이거? 잠깐만, 캐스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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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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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스포.
뭐?
저 캐스포 죽였다. 아이고 죽어버렸다 캐스포.
우리 출발도 안 했는데 캐스퐁이 죽어버렸어.
네? 되겠다. 내가 널 죽여버린 수밖에 없어 그러면. 대호야.
아 내가 안 죽였어?
개, 어, 어.
어이 뭐야 이거 씨발.
갑자기 갑자기 캐스퐁이 끌려갔대. 지금 캐스퐁이 없어.
견님.
응?
견님. 갈게요.
어디가? 내가 문을 피지 말라 했지. 뭐야?
어?
아 여긴가 보다. 겁내기 때.
아 후레쉬 있으니까 편하네.
아 근데 이거 이거 후레쉬가 좀 쓰레기인데 이거.
개봉이를 개봉이를 죽이고 개봉이를 죽이고 뺏어야겠다.
아 이거 뺏어 이거.
아싸 후레쉬다. 아싸 후레쉬다.
아 후레쉬다. 뭐 이상한.
아 씨발.
아니 아니 아니.
그니까.
뭐야?
아 터렛.
나 여기 여기 털에 있어.
아. 아 터렛이구나.
뭔 소리야 이거?
아니 뭐
저거 전기통 하지 않나?
맞아요.
어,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아까 전기 들고 있길래 살짝 내려놨어.
오, 두 번 치는 거 봐.
번이야 두 번 치냐?
어, 그거 씩씩거려요.
어이 뭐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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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내가 밀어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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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씨발.
어, 어, 안돼.
나 알아가 문제야.
후회 안에 갇혀 죽어라.
야, 그 진짜 떨궈버리면 어떡해.
아니 그 제가 버리면은.
그걸 떨궈버리면 어떡해 진짜로.
왜 어딜 갇혀
너희에게 안식은 없다.
뭐야 뭐야 뭐야.
지금 새끼야 뭘 잘했다고 노래를 틀고 있어. 대포?
살가죽을 벗, 벗어야 될 거야.
버튼이.
어 버튼 여기 버튼 여기 아래. 아이씨.
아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야야야 버튼 안 눌려 이거.
어 됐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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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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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할 수 있어.
뭐야 뭐야 저 캐스폭 왜 저기 있어?
덜덜덜덜덜덜덜. 오! 오! 덜덜덜덜덜덜. 먹어라 먹어라. 올라오세요. 저 빠져 저 빠져. 빨리 알려주세요.
주워.
죽었네.
오 씨발!
현이, 현이, 현이 이리 와봐. 현이 돌아와봐.
아니 그게 아니라 방금 뭐 치킨을
돌아갈 수 없어.
아니 아니 아니.
삽을 충전하냐?
여기 이거 카드 먹었다가 한번 떨궈볼래? 떨궈봐. 이것만 멀록이래 씨발.
이 엄마는 멀록이야.
맞아, 여기 우리가 와 돌아왔던 길이구나.
뭐예요? 이거 현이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재현이 살려주세요! 현이 살려주세요! <laughs> 아, 난 좆됐다. 난 죽고 말 거야.
아, 여기다. 찾았어.
나 이거 이거 죽어야? 나 좆됐다.
사람, 아람이 사람이 나 잡아줘.
뭐야 이걸 아, 아, 안 휘둘러지네?
아니 씨발, 나 내 몸 내 몸에 지금 종합 이백 원 들고 가고 있었는데 근데 예삐가 왜 튀어나오냐고 문을 열면서. 씨발.
너는 왜 안, 너는 왜 안.
그거 좀 진짜 갈 거야 씨발.
모르겠다. 가이.
아 씨발.
아니 나 날개야. 나도
너무 지능적이야. 삽에 한 대 맞으니까 kiting해.
맞을걸?
야, 야, 케어야, 니가 가봐.
오.
오?
오.
진짜야. 진짜야, 진짜야.
아, 앞에
나 억울해. 나 억울해.
아, 저, 어, 잠깐만.
오, 안 돼.
뭐야, 어디 갔어?
씨발.
잠깐 사이 사라지더니.
야, 야, 거기서 의자를 왜 떨고 이 새끼야. 거기 정신 팔려가지고 씨발 뒷고 코인지도 몰랐잖아.
저,
왜 이거 아담일로 올라가면 위험해.
저, 저 짐레이너, 짐레이너. 여운고쿠, 여운고쿠.
아니, 아니 개 조그만한데 다 잡았어.
돌아가라.
돌아가라.
돌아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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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가 아이템 다 떨궜다고. 어? 돌아가라고.
오래 노리스 어.
돌아가라고 말했잖아.
이거는 그냥 공이잖아. <laughs>
개스콩에게 정치에 대해 얘기해볼까?
뭐야 이거?
몇 번 기회 보실래?
아이템이 없어.
그니까 나 이거 이거 하나밖에 못 건졌어.
오!
오! 오! 오!
어!
어? 뭐야 이거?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야!
어, 뭐야?
깜짝이야.
야 저거 뭐야?
그렇니?
저 뭐야?
왜 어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저거 뭔데? <laughs>
도망가.
이 층이 아래층이야.
야 씨, 저기 뭐야?
또 있네.
아 잠깐만.
이 층이라고?
돈돈. 그 뭘 본 거예요?
물론 아이언 메이드 있어. 아이언 메이드 있어. 아이언 메이드.
히스클리프 있어, 히스클리프.
그거 히스클리프가 히스클리프가 계속 F.
레키에 있어, 레키에.
어디요?
레퀴엠이야 저거. 바로 앞에 저거.
저기 저기 앞에 앞에.
앞에 있어요 레퀴엠.
여기 여기 여기. 어 이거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이거? 다 일어나.
어, 사람 먹혔나? 오! 오, 레키에!
안 돼.
항상 위를
아니 뭘 뭐래?
아이고.
기억이 안 돼.
나 이거 주워도 안 돼. 이거 주워버린다.
누를까?
안 돼, 안 돼, 제발 누르지 마.
아니, 누르면 안 돼?
나도 누르고 싶긴 한데.
나 누르고 싶은데?
음, 어떡하지?
잡아봐.
해보실래요?
어, 나 친구다. 잠깐만.
그래도 의지를 이어줘야겠지요. 어, 쉣. 안 돼.
지금 뭔 소리야, 진짜.
방금 떴던 게 계속 은은하게 들렸어.
아니, 아니, 키언님, 아니, 아이템 많았는데 그걸 왜, 왜 그랬어?
<laughs>
아니 근데 람비님, 근데 그거 실수였어요.
하지만 백 원.
제가 계속 예삐로 병정 총 뺏으려고 시도했는데 안 되는 거야. 어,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했다가 그때 우연히 왼쪽 클릭했는데 그때 람비님 나와서 총 맞았어요.
다음
근데 후문도 근처일 건데.
어, 웨딩 바지 찾았다. 어.
뭐야 그거?
어, 보실래요?
이거 뭐야 이게? 이거 그 펭귄 브라더스 보스 아니야?
부엉이?
제스터가 있다.
나가 나가자 나가자.
잠시만.
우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나가야 돼. 씨발. 아니지 친구야. 아니지.
마땅한 마땅한.
안녕.
힘들었다.
어서 와요. 어, 안녕히 계세요, 기사님.
아니야 아니야.
다음
포탈맵
우리 영, 영끌하면 안 되나? 영끌해도?
네, 우리
우리 영혼을 끌어모아도 그건 절대 안 돼.
아니야, 이 슈퍼 슈퍼 gift 박스에서 뭐가 나올지
그거 내가 가서- 가서 해보자.
<laughs> 맞아, 요락이야.
몰라.
나 이 super gift box가 남아있어.
저기
저 super gift box에서 뭐가 나올지 몰라. <laughs> 여기서 댕댕이가 나오면 죽는 거고.
잠깐만, 일단은 일단은 일단 아이템 다 팔고 생각해보자.
예, 일단 일단 다 팔고 생각을 한번 해보죠.
우리 총이랑 저것도 팔아야겠는데? 칼이랑.
그러게.
야, 다 팔아야 돼 우리.
일단 일단 이거 상자 까보고.
자, 준비되셨나요?
어, 됐어.
어.
자, 막아내라.
털에 나오면 망해.
너 어떻게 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살고 있는 거냐 이거? 이야, 뭐 이거 안 터지는데요? 어, 개쩐다. 이거 안 터진다.
쭉, 쭉 하고 있어봐. 어, 그 상태로.
뭐 날라.
저거 언제까지 날라가?
이거 팔아지나?
그럼 이제 알려드려도 되겠네요. 짜잔! 다시 속으신 거예요. 어라? 짜잔! 어? 몰랐어? <laughs> 어디 보자. <laughs> 음.